와, 이렇게 예쁜 집을 육천육백만 원으로 지을 수 있다고요? 누구나 그런 생각 한 번쯤은 하게 될 거예요. 도시에서 벗어나 나만의 세컨하우스를 지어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. 근데 찾아보면 늘 이 퍼센트 부족하고 마음에 들면 가격이 너무 비싸고. 그럼 오늘 주택처럼 해보세요. 열 평 미만이라 주택 숫자에도 포함되지 않으니 취득세 걱정도 없고 이게 바로 진짜 세컨하우스라 보여지네요. 바닥 평수가 열 평이라 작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내부로 들어가 보니 제 예상과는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. 와, 거실이랑 주방으로 이어지는 동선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채광창이 많아서 개방감도 우수했고요. 이게 어떻게 열 평으로 가능하지? 목재 마감과 현대식 인테리어가 결합이 되고 중간중간에 예쁜 조명과 이루어지니 정말 예쁜 주택이 탄생하더라고요. 무엇보다 퀄리티가 좋았던 곳은 바로 욕실이었는데요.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 구성하고 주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작지 않았는데 이렇게나 넓은 욕실을 만들 수 있다니, 이야, 요즘 건축기술 정말 많이 발달했네요. 그런데도 가격은 육천육백만 원. 이 가격에 인덕션과 실링팬까지 공짜로 주고 팔월 삼십일일까지 칠백만 원의 설치비까지 할인해준다고 하니 혜자긴 혜자다 싶더라고요. 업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집 구경하러 빠르게 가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